경제활동이 중단된 퇴직자분들께 영상과 책 그리고 상담을 통해 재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것이 이 채널의 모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은 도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입니다. 자, 오늘도 어떤 질문 보내셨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약 일 년 동안, 아유, 이상하게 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약 일 년 동안 인생은 도전 유튜브를 하루에 최소, <laughs> 와, 최소가 다섯 편 이상이에요. 보통 열 편 정도를 매일 보고 있는 땡땡땡님이십니다. 이야. 지금 이제 우리, 예, 아마 요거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딱 일 년 될 것 같아요. 일 년 다 돼가요, 이제. 그런데, 야, 하루에 최소 다섯 편, 보통 열 편. 와우. 감사합니다. 물론 구독과 좋아요도 잘 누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분이, 에, 질문자님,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공직생활을 마치고 곧 퇴직하는 오십이 세 인생 이 막을 준비한 사람입니다. 공직생활, 네. 제가 보유한 자격증은 전기기사 중급 보유, 이미 무제한 풀리신 거겠죠? 그죠? 그리고 소방설비, 전기기계, 정보통신, 무선설비, 와. 야, 기계 자격증만 있으면 이제 이쪽 건 다 있네요. 네. 네, 멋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뭐뭐 기업 전기팀장으로 새로운 직장으로 가게 돼서, 어, 벌써 가셨네요? 아, 어떤 기업의 전기팀장으로. 네. 그러면 질문이 뭘까? 궁금사항은 기계 분야 자격증 한 개 취, 아, 그렇죠. 기계만 따면 이제 완벽해지니까. 모든 사람이 그렇죠. 네, 완벽해지는 걸 좋아해서. 네. 요것만 채우면, 네. 좋습니다. 어떤 도전이든 아름다운 게 도전입니다. 네. 자, 그래서 취득하고 싶은데 어떤 종목, 기사, 어떤 종목을 취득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일 년만 기사 취득하고 그만하려고요. 예, 다 지금도 그만하셔도 돼요. 지금도. 근데 뭐 기계까지 딱 따놓으면 뭐 시설에서는 뭐 더없이 그거 하니까요. 네. 자체적으로 분석해보면 공조냉동기사, 공항, 공장, 대규모 빌딩 등에 반드시 필요. 공부를 할 때 인강 필요. 시간 단축을 위해서 난이도 일 위. 아, 이게 난이도 일 위예요? 공조냉동이? 어, 그렇군요.
에너지관리기사, 이게 아파트 등에서 사용 공부할 때 인강 필요, 시간 단축을 위해서 난이도 이, 삼 위. 아, 이게 난이도 이, 삼 위예요? 음, 건축설비기사, 어느 분야 전문인지 잘 모르겠음. 난이도 이, 삼 위. 어, 그래요. 설비보전기사, 이것도 어느 줄 잘 모르시는 거고, 예, 난이도는 사 위. 기계 분야 자격증이 일곱 개 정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꼭 한 개만을 취득해서 기계 유지 관리자 선임용 전기와 병행 사용 시 이것으로 사용한다면 어느 것을 취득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공조냉동기사나 에너지 관리기사 중에 고민입니다. 이 두 개 중에 이미 두 개 중에 택일이네요. 두 개를 아예 다 취득하는 것이 나은지요. 일반적인 난이도는 공조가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조가 더 사용 범위가 넓다고 합니다. 난이도는 애관기가 쉽다고 들었습니다. 건축 설비나 가스, 설비 보전, 용접 등 기계유지관리자 용도로 취득한다는데 제 생, 개인 생각으로는 범용성이 낮은 것 같아서요. 두서없이 작성된 것 같습니다. 쌤이 잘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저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요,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어요. 기계 자격증, 지금, 지금 기계 유지 설비, 그쵸? 기계 설비 유지 관리자죠? 예. 여기, 어디 있니? 예, 기계 유지 관리자, 기계 유지 설비 관리자로 이 기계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이유가 뭔지를 저는 궁금합니다. 이걸 따려는 이유. 자, 시설 파트에 필요한 자격증을 완벽하게 이렇게 메꾸기 위해서, 이게 일 번이고요. 만약에 이 번으로 나는 앞에 앞서 말한 전기니 뭐니 다 치우고 공항이나 대규모 건물이나 이런데 공조 냉동을 쪽에서 취직을 할 거야. 그래서 범용성이 중요해. 기계 유지 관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기계의 자격증을 통해서 뭔가 대단한 다음에 스텝을 밟아야 해. 이것인지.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이걸 지금 기계 자격증을 하나 더 요거까지만 하고 그만두려고 하는데 이거 하려는 이유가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세상에서 그 선택이 가장 어려울 때는요, 우리가 왜 그 얘기 많이 하죠. 잠깐 논외로. 어, 인생은 B에서 시작해서 D로 끝난다. 그 중에 C가, 많은 C가 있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이거 birth, 출생으로 시작해서 데스로 끝난다. 죽음으로 끝난다. 근데 그 안에 많은 선택이 있다고 그러죠. 네.
많은 초이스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 흔히 농담조로 이런 얘기 하죠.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돌이켜보면 뭔가에 막혀서 맨날 선택을 해오셨을 거예요. 그 선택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여기까지 와 있는데 그 선택은 정말 그 갈래가 계속 무궁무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새로운 똑같은 디엔에이를 산다고 해도 동일한 인생을 살지 못한다는 게 예, 많은 철학자들이 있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 아마 저랑 연배가 비슷하거나 많으신 분들은 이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 이휘재가 그때 나와가지고 그래 선택했어 하면서 이게 두 가지 있죠. 아, 저 사람을 도와야 돼? 아니야. 그 지나칠까? 그러면서 한 명은 도와준다. 한 명은 지나친다. 이래가지고 선택. 그죠? 어떤 걸 선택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 그거를 드라마로 했던 그게 있어요. 이름은 까먹었는데 아, 뭐 하여튼 그거 있었어요. 그래 선택했어 하면서 하잖아요. 이거 아이, 기억나잖아요. 우리 우리 비슷한 연배들 다 기억나면서 그죠? 자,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는 선택을 쉽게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우리가. 아, 자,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얘기인데 여러분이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선택에서 기로에 놓이게 되는 경우는 딱 한 가지예요. 네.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지 않을 때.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지 않을 때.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으면 우선순위대로 그냥 정해요. 그래서 선택에서 갈등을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근데 여러분 마음속에 우선순위가 지금 애매한 거예요. 이게 더 우선인지 내가 저게 우선인지 그 우선순위의 기준이 없으니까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선택이 지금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로 선택에 갈등이 생기는 경우는 어떤 때냐면요. 이 선택에 대한 목적이 확실치 않을 때, 네, 이 목적이 불확실할 때, 내가 이 선택을 왜 해야 되는지 그 목적이 애매한 거예요. 그러면 선택을 못 해요. 한번 돌이켜보세요. 여러분들이 선택할 때 갈등했던 거, 여러분이 뭔가 할 때 선택에서 갈등했던 거의 대부분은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지 않거나 목적이 확실치 않을 때예요. 그래서 주변에서 와가지고 야, 너 이거 제일 좋아하잖아. 너 이거 그동안 되게 하고 싶어 했잖아.
그 말 한마디에 아, 맞다. 그러면 우선순위가 딱 정해지면서 선택이 클리어해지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남의 거 훈수는 잘해줘도 자기 거에서 막 고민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정말 있습니다. 이럴 때. 그리고 또 다른 경우 생기죠. 자, 두 가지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논, 예, 논법에서 이렇고 한 가지가 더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본능과 초자아가 싸울 때, 이거는 이제 우선순위도 아니도 목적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어떠한 이거에서 선택할 때 내가 본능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초자아를 따를 것이냐, 이거에서 이 가운데서 자아가 맨날 고민을 하죠. 이거는 심리학적 용어입니다. 심리학에서 많이 선택할 때 이렇게 선택을 하게 돼요. 본능은 야, 저 맛있는 거 있네. 너 배고프잖아. 저 그냥 아무도 없다. 야, 아무도 안 본다. 너 먹어. 본능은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초자아는 야, 너는 인간이야. 인간은 남의 거를 그렇게 그냥 확 가져가는 그런 짐승과 같은 애들이 아니야. 너는 스스로 어, 너다움을 갖추기 위해서라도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거 아니잖아. 먹으면 안 되지. 자아는 중간에서 서로를 만류합니다. 그러다가 자아가 선택하는 게 그 사람의 선택이 돼버리죠. 아이 몰라 먹을래. 그러면 이제 자아가 본능을 선택한 거고, 그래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자아가 초자아를 선택한 거죠. 자, 세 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얘 보세요. 이거 두 개 중에 어떤 건지 목적이 확실하면 이거 선택 어렵지 않아요. 자, 나는 시설에서 그냥 필요한 자격증 하나 더 완벽하게 보완하고 싶어. 그러면 제일 쉬운 거 하시면 돼요. 뭘 하든 상관없어요. 선임만 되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럼 제일 쉬운 거 여기서 선택하면 돼요. 설비 보전이 제일 쉽다고 하셨네요. 스스로. 난이도 사 위. 그죠? 그러면 자, 시설일 때는 설비 보전이네요. 네. 나는 공조냉동 따가지고 진짜 어디 어, 유수와 같은 기업에 공기 조화를 위해서 나는 그 목적으로 난 이건 따야겠어. 그 말인즉슨 앞으로 전기, 소방, 정보통신, 무선설비 이거는 전부 다 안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뭐 있으면 좋지만 나 이거 안 써. 난 정말 목적으로 공기 조화에 대한 내가 정말 이 기술을 갖고 해주기 위해서 나는 이걸 따야겠어. 그러면 공기 냉, 공조냉동이 그, 예, 가셔야 될 거죠.
목적이 지금 정해졌을 겁니다. 지금 여기에는 답변은 없지만, 어, 질문자님께서 분명히 이거에 대한 목적이 있을 거예요. 이거 아니면 이걸 거예요. 일 번 아니면 이 번일 거예요. 일 번이면 설비 보존이고요. 이 번이면 공존행동입니다. 끝! 더 필요 없죠. 클리어하죠. 네. 목적이 확실하면요, 선택에서 흔들리지 않아요. 이걸 왜 하는지 목적을 잘 따져보세요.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자, 선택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음. 오늘의 내용은, 주제는 공존행동이도 아니고 자격증도 아니고 선택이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이메일 주소, 이거 질문 넣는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게요. 케이에스제이유엔 삼육일공이고요. 네이버 닷컴입니다. 요새 질문 많이 쌓이고 있어요. 되게 많이 보내주셔서 많이 쌓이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순서대로 다 할 거예요. 만약에 하다가 안 되겠으면 하루에 두 개씩 <laughs> 영상을 올리는 한이 있더라도 제가 일단은 할 거니까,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얼마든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기가 보냈는데 그게 우리, 우리 때는 그거 있었잖아요. 라디오에 사연 보냈을 때 내 사연 선택되면 되게 좋잖아요, 기분. 그죠? 네. 그런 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엄연한 방송 채널이죠. 네. 자, 그래서 한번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예, 한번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메일로요. 네. 그리고 딱 봤을 때, 아, 이건 답이 금방 나오는 거여서 뭐 영상을 만들기에는 너무나 짧다. 그러면 제가 그냥 답변을 바로 드립니다. 그런 경우는 영상 안 만들어요. 자, 그리고 시설 관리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신 분들, 지금 최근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새로 구독하신 분들은 아마 앞선 영상 다 보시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그런다 하더라도 나는 동영상을 전부 정주행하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정주행하시면 됩니다. 무진장 많죠? 무진장도 아닙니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냥 정주행에 도저히 난 못하겠다. 그러면 여기 밑에 책을 주문하시면 되는데요. 시설관리에 대해서는 이 편만 읽으시면 됩니다. 일 편, 이 편 다 주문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 편 읽으시면 되고, 책값은 커피값 한 잔 오천 원입니다. 네, 저한테 감사하다는 의미로 커피 한 잔 사주는 게 고작입니다. 대단한 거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네, 늘 여러분의 취업과 재취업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그 인생이 안정이 되는 것, 그래서 일정한 급여를 계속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 백 세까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실 그 안정이라는 주는 그 평안이 대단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만큼 여러분께 그런 쪽으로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 갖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